제가 그 영감탱이 처음 만난 거 그 법원 부동산 경매장이었어요. 아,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있는데, 아, 이거 딱 보자마자 알았죠.
선생님 잠시만요.
아니, 저거 호구다.
안녕하세요. 팔구사구티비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경매에 관심 많이 많이 있으시죠? 부동산 경매에 관심은 많은데 시간도 없고 할 줄도 몰라서 컨설팅을 끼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저도 예전에 부동산 경매를 하면서 컨설팅을 많이 했습니다. 부동산 컨설팅하는 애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정직한 애들이 많이 없습니다. 이미지가 양아치 이미지가 아주 세죠.
언제까지 양아치로 살 거야?
아파트나 주택, 상가 경매 시 얘들이 어떻게 사기를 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아파트나 주택이나 상가 물건이 있습니다. 컨설팅하는 애들은 낙찰 받아야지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꼭 낙찰을 받아야 하죠. 물론 그 전에 계약금을 받긴 하지만 저희 중개사가 계약금을 받는 건 오십만 원입니다. 이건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계약금조차도 백오십, 이백만 원을 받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더라고요. 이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건데 사람들이 잘 모르고 경매는 하고 싶으니까 지불을 합니다. 근데 이 문제는 이제 일단 넘어가고, 이렇게 경매 물건이 있습니다. 아파트나 주택, 상가 경매 물건일 경우, 신건인 경우 경매 입찰을 들어가는 분들이 거의 없으시죠. 시세랑 차이도 없고, 지금같이 아파트 금액이 많이 오를 때는 신건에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신건에 들어가거나 일 회 유찰됐을 때 입찰 들어가는 경우, 컨설팅 애들은 낙찰을 무조건 받아야 합니다. 신건에 들어갈 경우 단독 입찰이 되면 손님에게 할 말도 없고 민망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낚일 준비 됐습니다.
신건에 들어가거나 유찰돼서 들어갈 경우 민망하지도 않고 유찰되면 경쟁자들 때문에 금액을 올리려고 컨설팅 애들이 친구나 직원 등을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데리고 와서 입찰 보증금은 안 넣고 입찰을 들어오게 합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법원 경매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입찰 보증금 없이도 입찰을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손님한테 한번 돌아보고 올게요 라고 얘기하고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돌아다니면서 봤는데 저기 이 정도 금액을 봤으니 이거보단 높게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대사를 치죠.
돌아다닌다고 해서 금액을 볼 수 있을지, 있지도 않고요. 다 이렇게 가리고 막 이렇게 조심히 쓰는데 그 금액은 지 친구 새끼나 직원 새끼랑 미리 짜놓은 금액일 거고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경매장 가면 손님은 그 분위기나 이 사람 말에 휩쓸려서 하라는 대로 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정하고 생각했던 금액은 다 사라진 지 오래죠. 낙찰 받아도 기분이 좋은 게 아니고 부동산 가서 시세대로 사는 것보다 돈이 더 나갑니다. 그리고 낙찰을 받았다고 치고 명도할 때 이사비 얘기를 합니다. 물론 집주인이나 배바, 배당 못 받아가는 임차인이 있을 경우에는 이사비가 나갑니다. 근데 이것들이 이사비를 부풀리죠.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쇼 붙이고 손님한테는 삼사백을 부릅니다.
이 아저씨가 어디다 약을 팔어?
그 사람한테 계좌이체 안 한다고 하죠. 경매당한 사람이 통장도 막혔고 짐 빼는 거 다 보고 현찰로 지불한다는 개소리를 하면서, 또 한 가지, 배당을 받아가는 임차인은 이사비 거의 안 나갈 확률이 큽니다. 그 임차인은 낙찰자한테 명도 확인서를 받아서 법원에 제출을 해야 배당을 받기 때문에, 물론 이 방법 말고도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일반 사람들은 모르는 게 현실이고, 배당받는 임차인한테도 삼백만 원 정도 이사비 나온다고 하고 삼백을 다 먹습니다.
까치야, 미끼 물었다.
이렇게 눈탱이 치고 사기치는 게 부동산 경매 컨설팅하는 애들의 현실입니다. 경매를 하는 경우 시세보다 싸게 받아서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건데, 이럴 경우 시세대로 받고 나가는 돈만 엄청 많아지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 여러분들이 경매를 할 경우 잘 알아보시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 부탁을 하시고, 그리고 이사비 같은 거는 이체를 한다고 하거나 그 현장에 내가 직접 가서 전달하겠다 얘기하시면 이렇게 당할 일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 당하지 마세요. 이상 팔구사구티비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